안녕하세요. 예술가의 주영입니다. 무더운 여름은 가고 이제 가을이 왔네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중에 가을 스타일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좀 여름 동안에 그냥 묶었잖아. 더워서 밑에도 묶고 위도 묶고 더운 머리 올렸던 머리들을 풀었을 때 어차피 기른 머리이기 때문에 한번 이 머리 가지고 가을 스타일을 한번 해봤어요. 우리 고객님은 숏커트를 하셨고 좀 짧게 하셨었는데 여름 동안에 길렀어요. 머리를 길렀고요. 또 따님들이 엄마 한번 좀 길러봐요 이래가지고 <laughs> 오늘 그 길러가지고 온 머리를 그대로 컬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우리 고객님들 중에도 그런 분 계실 거예요. 엄마는 왜 맨날 짧게만 해? 왜 우리 한국의 어머니들 다 짧은 머리로 꼬불꼬불해? 이러는 우리 따님들 계시죠. 그래서 그 따님들이 계신 그 우리 어머님들은 예뻐질 수밖에 없어요. 옆에서 관리를 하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은 그 긴 머리 그대로 가지고 온 분을 제가 직펌으로 한번 말아봤어요. 말아서 이제 가을에는 대체로 블라우스를 많이 입고 자켓을 두껍게 입기 전에는 얇은 블라우스를 입기 때문에 좀 목선이 좀 이렇게 머리가 나와도 늘어져도 괜찮아요. 여름에는 제가 목선에 머리가 많으면은 길면은 어정쩡하게 길면 밍크 목도리 하나 한 거라고 <laughs> 제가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제 그 머리를 참고 묶었던 머리, 질끈 묶고 있던 머리를 풀어서 이제 가을에 지금 덥기는 하지만 뭐 조금 있으면 예쁘게 또 우리가 그 스타일도 만들고 옷도 소매도 길어지고 또 블라우스 목도 뭐 이렇게 스카프를 메고 이러는 계절이 오기 때문에 조금 일찍 하는 감은 있지만 이렇게 좀 긴 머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 고객님들도 지금 여름 동안 더웠던 머리 있잖아요. 그 짬맸던 머리, 집에 딱 들어가면 <laughs> 앞에 머리 삥 꽂고 뒤에 머리 탁 틀어 짬매는 머리, 그런 머리들을 어차피 기르셨으니까 숏컷 하지 마시고요. 숏컷은 겨울에 이제 두꺼운 옷 입을 때 하시고 중간에 한번 이렇게 약간 롱 스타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조금 웨이브를 굵게 만드는 거예요. 구불구불하게 해가지고 우리가 그 찍찍이도 말고 고데기도 하면서 잠깐 우리가 젊었을 때 모습을 다시 한번 회상하면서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제가 지금 컬을 좀 굵은 걸 했죠. 대체로 제가 하던 컬보다 요 머리를 했다가 좀 더 긴 다음에 밑에 머리만 잘라내시면 약간 보부 단발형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메이커 옷을 입을 때 한 가지 옷을 입고 아래 거 위 거 상의를 샀을 때 이렇게 맞춰 입을 수가 있잖아요. 이것처럼 저희 고객님들은 제가 긴 머리 했다가 잘라드리고 짧은 머리 길러 가지고 오시면 또 거기다 또 머리를 만들고 이러기 때문에 오실 때마다 스타일이 달라질 수 있어요. 왜냐면요, 우리 그 고객님들이 머리 스타일 한번 바꾸려면 되게 힘들잖아요. 또 짧게 잘랐다가 기르려면 또 어떤 행사가 있을 때 지루하고 못 견디고 이러는데, 이렇게 미용사가 그때그때 계절마다 이렇게 바꿔드리면 훨씬 1년 동안에 몇 번의 스타일을 바꿀 수 있어요. 자, 지금 머리를 말아가지고 한번 제가 쫙 돌렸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컬이 나왔어요. 직펌으로 한 20분 정도 건강모로 했어요. 건강모. 그래서 요 정도로 해가지고 머리를 자연스럽게 풀어 놓으시면은 그래도 또 새로운 모습을 또 <laughs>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저기다가 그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핀을 꽂았잖아요. 빨대. <laughs> 우리 어머니들은 빨대. 그걸 꽂는 거는 자국이 나지 말라고 꽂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도 그 꼬지를 잘 꽂으셔가지고, 왜냐면 머리카락은 가늘어지고 골은 파지고 이러기 때문에 이렇게 고무줄 자리 나지 말라고 한 거예요. 자, 지금 감아서 지금 털어놨잖아요. 외부가 어떠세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떨어졌잖아요. 이런 머리를 그냥 제품 발라서 빗어 놓으시면 자연스러워요. 자, 지금 저는 컬러를 하기 위해서 머리를 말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저렇게 브러쉬를 막 쓰니까 고객님들이 머리 안 상해요 이러시는데, 저렇게 브러쉬 쓰면서 젖었을 때 하시고 또 에센스 발라서 두피를 한 번씩 빗어 주시면은 굉장히 혈액순환도 되고 두피도 강화되고 좋아요. 그러니까 마른 머리 빗지 마시고 젖었을 때 에센스 발랐을 때 그렇게 빗어주시면 되시고요. 지금 제가 하는 컬러는 리체스 4.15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거 초코브라운. 초코브라운은 피부색을 예쁘게 만들고 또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갈색이 되기 때문에 다음에 재도포를 해도 손상이 없어요. 지금 제가 충분히 많이 바르고 발랐던 그 액을 가지고 바로 그냥 같이 끝에까지 합니다. 우리는 뿌리 염색은 하지 않아요. 뿌리 염색이 아니고 중성 컬러를 한다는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그냥 같이 들어가도 색깔이 빠졌었기 때문에 함께 해도 괜찮아요. 그건 이제 질문을 하셨기에 제가 지금 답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원터치 도포를 하고 35분 둔 거예요. 자, 칼라 어떨까요? 굉장히 잘 먹었죠? 예, 이제 제가 요 머리를 길러온 머리를 길이를 많이 자르지 않고 끝정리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객님 따님이 하도 머리를 자르지 말라 그래가지고 <laughs> 한번 이렇게 덕분에 한번 길러 봤어요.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도 행여라도 혹시 머리를 묶고 더워서 찔끄덕 묶고 <laughs> 있다가 풀어놓은 머리 자르려고 하지 마시고 가까운 미용실에 가서 이렇게 긴 머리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오래간만에 또 분위기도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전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어머니들이요, 미용 우리 그 디자이너 분들께서 머리 스타일을 좀 바꿔드리면은요, 젊었을 때 새로운 모습이 나와요. 연세는 드셨지만 예뻐요. 아름다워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먹었는데 내가 이 나이가 됐는데 이런 말씀 하지 마시고 한 번씩 도전해 보세요. 그리고 어차피 염색을 하는 거, 흰머리 카바를 할 때는 칼라가 조금 있는 걸로, 흑색을 하지 말고 검정색 하지 말고 약간 브라운 계통 이렇게 살짝 칼라가 들어가 있는 거, 이렇게 반사빛이 있는 걸 하시면요 훨씬 젊어 보여요. 자, 제가 지금 머리 전체적으로 제가 잘랐던 머리이기 때문에 그대로 길러서 끝정리만 하는 거예요. 우리 커트가, 제가 하는 커트가 특징이 길러도 괜찮은 거, 자연스럽게 같이 길기 때문에 스타일이 무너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그 상태로 긴 머리로 지금 이제 체크만 하고 있고요. 이분은 머리를 이렇게 앞머리를 내리는 것이 아니라 어차피 이제 일을 하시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앞머리를 그냥 길러서 그 자체로 그냥 뒤에다가 그냥 핀을 꽂아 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들, 그 7080 세대 되는 어머니들 예전에 머리 많이 길러 보셨잖아요. 우리가 말하는 지라시 머리, 거지 커트. 예, 그렇게 해서 앞선을 드러내고 뒷머리 살려놓으면요, 옛날 모습 나와요. 예, 세월이 흘렀지만 분위기는 살아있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어머님들이 가장 아름다운 것 같아요. 젊은 사람이야 젊으니까 이쁘지만 세월을 보냈지만 정말 그 모습이 이렇게 좀 꾸며드리고 이렇게 해드리면요, 옛날 모습이 나오는 거 보면서 저는 굉장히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그 고데기를 사용하잖아요. 저 고데기로다가 끝에만 안에까지 푹 넣으실 필요는 없고 넣었던 것을 그냥 바로 그대로 열 전달해서 마른 다음에 뽑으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은 우리 어머니들이 올 가을에 정말 멋진 모습으로 한번 스타일을 또 만들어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있다가 이 머리를 너무 길어서 틀어 올리면 안 됩니다. <laughs> 어머니들 머리 틀어 올리면 절대 안 되고, 이제 옷이 두꺼워질 때, 이제 좀 이제 선선한 가을이 지나고 날씨가 추워질 때는 또 이제 우리가 두꺼운 옷을 입으니까 그때는 틀어 올릴 생각하지 마시고 어깨에다 하나 갖고 다니지 마시고 그때는 이제 잘라야 되겠죠. 겨울 멋쟁이는 쇼커트니까. 그래서 우리 원장님들 정말 올 여름 무더위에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근데 저희 우리 그 디자이너들은 우리 고객님들 덕분에 아주 시원하게 났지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올여름 참 승리하셨고요. 건강한 모습으로 또 뵐 텐데 멋진 디자인을 해가지고 한번 또 가을을 맞이하시고 행복하게 지내시다가 또 좋은 작품 가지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well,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